안녕하세요. 트롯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트롯의 감동을 나누는 이곳. 저는 스타 오브 마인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분되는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들으시면 분명 심장이 두근거릴 겁니다. 바로 오는 오월 육일 화요일 케이비에스의 장수 프로그램 전국노래자랑 안양시 편에 박지현님과 강문경님이 나란히 출연한다는 사실입니다. 네, 들으셨죠? 두 분이 한 무대에 선다는 겁니다. 그것도 안양 시민들과 함께하는 진짜 축제 같은 무대에서요. 행사 정보 먼저 알려드릴게요. 날짜는 오월 육일 화요일, 시간은 오후 한 시 삼십 분, 장소는 안양실내체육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대로 삼백팔십구입니다. 엠씨는 유쾌한 입담으로 잘 알려진 남희석님과 한혜진님이 맡았고요. 무대에는 무려 박지현, 강문경, 김남선 등 트롯계의 실력자들이 총출동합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라인업이죠. 벌써부터 현장에 가고 싶어 미치겠다는 팬들 정말 많습니다. 팬 반응 지금 난리 났어요. 지현님 홍천에도 나왔더니 이번엔 안양까지? 대세 인증이에요. 이천에서 친구랑 안양까지 직접 응원 가기로 했어요. 심장이 벌렁거려요. 박지현, 강문경 둘 다 나온다고요? 전국 노래자랑의 고정 게스트 아닌가요? 이제 키키윽. 이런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고 정말 한 줄 한 줄이 팬심 그대로 느껴져서 읽는 내내 저도 웃음이 나더라고요. 특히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셨어요. 지현님 무대 보면 저도 노래 실력 늘어나는 기분이에요. 이런 따뜻한 반응이 바로 트롯 팬들의 매력이죠. 시민 예선도 열린다? 놓치지 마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전국 노래자랑은 안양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예선도 함께 진행된대요. 예선 일정 오월 사일 토 오후 한 시 평촌아트홀, 모집 인원 선착순 삼백 명, 접수 방법 안양시청 홈페이지 또는 주민센터 방문. 학생, 직장인, 주부, 어르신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이 중 약 열다섯 개 팀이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숨어있는 안양의 트롯 인재들이 세상 밖으로 빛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닙니다. 진짜 축제입니다. 이번 전국 노래자랑은 단지 경쟁이 아니에요. 시민들과 스타가 함께하는 감동의 현장. 노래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한마음이 되는 날이죠. 가슴을 울리는 박지현님의 무대, 에너지 넘치는 강문경님의 퍼포먼스, 그리고 시민들의 생생한 노래까지 이 모든 게 어우러지는 진짜 트롯 축제가 바로 오월 육일 안양에서 펼쳐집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주세요. 방송일시 이천이십오년 오월 육일 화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장소, 안양실내체육관, 동안구 평촌대로 삼백팔십구. 출연진, 박지현, 강문경, 김남선 외 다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콘텐츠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팀 박지현인가요? 팀 강문경인가요? 혹은 둘 다 좋아하는 팀 다 좋아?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스타 오브 마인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